안녕하십니까 채널 주먹구구입니다 더쇼 2일 고향따라 프랜차이즈 모드 오늘 세 번째 시간이고요 어, 리그 15경기 정도 치렀는데 생각보다 미러키가 좋은 성적을 내면서 지구 1위를 지키고 있고 처음 시리즈가 샌디에고랑 3연전인데 첫 경기 한 선수만 골라서 할 건데 아 최지만 선수 한번 해볼게요 최지만 선수 어, 샌디에고도 시즌 초반 성적이 괜찮네요 11승 6패면 최지만 선수로만 해보는데 2회 초 선두타자입니다 아, 시프트. 아, 씨. 샌디에고가 한점 먼저 냈고, 5회 초. 우야! 예, 나이스. 아, 이거 최지만이랑도 궁합이 잘 맞네. 자, 동점 솔로. 야, 시즌 4호. 1대1 동점 만듭니다. 어, 오늘 최지만 선수 선택해서 하길 잘했는데. 오, 이 기세를 이어서 3대1 역전시켰고. 이제 6회 초 이사 주자 없이. 우 와, 뭐야. 가는 거지? 연타서. 나이스. 야, 장난 아닌데? 아니, 최지만 선수로 이렇게 잘 되나? 샌디에고 수비수를 넋이 나갔구요. 최지만 선수 한명 선택해서 첫 경기 해봤는데 승리로 가져가고요. 자, 2차전 오탄니대 콜러빈 심율 갑니다. 아 졌어. 3차전 부상에서 복귀한 다르비슈. 오 부상 복귀 전에서 승리. 컵스 3연전 다 심율 갑니다. 자, 류현진 승리 투수되면서 승리 4대1 승리. 자, 2차전도 심율. 아이고 2대1 승리 나이스. 오늘은 바이쿠 대워커블럽 오또 이겼어 9대4 승리 아직 한 번도 류현진 선수 플레이를 안 해봤으니까 1, 2차전 심을 돌리고 3차전에서 풀타임 경기 가겠습니다 뾰로롱 자 경기 이겼고요 2차전도 심율 바르비슈대 마일스 미콜라스 오, 또 이겼어. 이번에도 한점차 승리. 어, 마이애미 말린스랑 3연전 중에 마지막 경기. 요거 풀타임 경기 가겠습니다. 류현진 선발 경기. 자, 뭐 이유는 알수 없지만 개막하고 지금 승승장구 달리고 있는 이렇게 브러스고요. 오늘 상대는 플로리다주 출신 선수들로 이루어진 마이애미 말린스랑 3연전 중에 마지막 경기. 자, 지금 1, 2차전을 다한점 차로 이기고 오늘 이기면 마이애미 상대 스윕입니다. 자, 류현진 선수 지금 다섯 번째 선발 등판인데 2승 1패, 평균자책점 2.30. 자, 1회초 시작을 합니다. 자, 여기서 얘네 로스터 한번 보고 갈게요. 아, 마이애미 타선인데, 저 2번에 저 인디아 선수가 조금 되게 잘하는 류, 유망주 아닙니까? 조나단 인디아였나? 그 다음에 3번이 카스테아노스고, 4번이 제이디 마르티네즈, 5번이 피트 알론소, 그 다음에 저쪽 밑에 이제 오스틴 슬레이터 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아니, 타선들이 괜찮은데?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아. 아. 자, 류현진 선수 게이지를 좀 적응을 해야 될것 같고요, 빨리. 됐다. 앞으로. 나이스. 니콜라스 카스테아노스. 아이고, 잘 못, 못 맞췄는데 잡는다. 나이스. 자, 마이애미 선발은 루크 위버. 이게별볼일 없을 것 같고요. 자, 이소영부터 시작합니다. 아니, 루크 위버 능력치가 그냥 그런가 본데? 오야! 아. 마주티네즈이 a s a r e d o a n n o n a 아 e but he's still a capable f i e l d o u h o l d s h i 우리 주먹쿠가 포심을 달라 그랬는데 이거를 잡을 수 없다. 아, 좌타자라고 이게 우측으로 치우쳐 있다 보니까 외야수가 와 볼넷이라니. 주자 아, 이제 2-4-1-2로 여기서 오스틴 슬레이터, 어, 류현진 선수랑 5타수 무안타네요. 상대 전적이. 갑자기 자신감이 생기는데? 어! <웃음> <웃음> 자신감은 개뿔. <laughs> 와, 2타점이다. 너무 빨리 승부를 들어갔나봐요. 2대 0이 됐고요 자, 2회 이렇게 마무리. 체인지업이 털리면 안 되는데. 2회말최질만 선수부터 시작을 합니다. 오야 와. 더럽고추악한 시프트. 야, 데린 러프. 뿌야아 h 우 야, 황재균. 어우. 아! 자, 3회 초. 아우 나이스. 오늘 첫 번째 삼진. 쫙. 아이고. 짓고 씨. 아 이거 맞네요. 와 여기서 무시무시한 3, 4, 5번이 나오는데 난스자내킹3지자 <laughs> 이제 JD 마르티네즈만 넘어가면 된다. 오 됐어 됐어. 아이고 자 무실점. 부상당한 호잉 대신 오늘 선발 출장하는 마이크 터크먼. 2022 시즌 한화의 희망이죠. 오아 이걸 왜 피해서 쳤어 또. 아, 힘 없어, 힘 없어. 아, 싫네. 3이닝 퍼펙트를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사회 초. 선두 타자한테 안타를 허용했고, 뾰로롱, 아 안타야. 무사 1, 2로 오우 나이스 자, 일단 원아웃 문제는 여기서 아까 적시 2루타 의도 맞았던 오스틴 슬레이터 타석인데 쇽 어? 아니 그게 어, 야야 야, 야, 0 0 0니하0 0 0네 자, 0 0 0 0 0 0 0 0 와.. 미치겠네자 오늘 호잉 대신 마이크 토커먼이 지금 좌익수 자리에 나왔는데 아니 저걸 왜 백핸드로 잡아 되는데? 아니.. 저게 지금 백핸드로 잡을 그게 아니잖아 스트레이트 볼래 와 미치겠다 이거 불펜 돌려야 되나요? 어! 야야야 예, 예. 잡아야 된다! 아이고 이걸 아.. 고개 숙인 감독님 학구에 맞은 류현진 자 이렇게 2-3알루가 됐고요. 오 커브 좋아. 어 됐어. 아 추가 실점 없이 한점으로 막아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사회는 1번 이소영부터 다시 시작이니까 여기서 이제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닌가? 어이 아. 뭐야? 아 잡았어? 자 잘해보자 김현수. 우 야, 나이스! 자 팀의 첫 번째 안타 김현수 역시 우리 타격기계 여기서 주먹호 쯔야 달려, 달려봐. 어디까지 갈수 있니? 자, 홈까지 무난하다. 나이스! 자, 적시루타 주먹호. 자, 여기서 지만초이 쯔! 갔어, 갔다. <웃음> <웃음> 시즌 6호 공점 풀어 아우 최지만으로 툴이 하면 되게 잘되네 순식간에 공점입니다. 3대 3. 야 1, 2, 3회 슬한 번을 못 하고 있었는데, 뭐, 타선 한 바퀴 도니까 다른 팀이 되었구만. 자. 아. 됐어 됐어. 자, 그리고 주먹포 적시타 최지만 선수의 투런으로 바로 3대 3 동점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5회 초고요. 아유, 또 장타야. 미쳤네. 간다 간다. 와. 야, 동점 만들어 놨는데 5회 초 시작하자마자 한부타 어. 아. 씨. 아, 유격수 수비는 잘했는데 한점 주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었을 것 같고요. 김하성 나이스 수비. 야, 잡으러 가. 잡을 수 있다. 아우, 정말 미치겠네. 와. 야, 뭐 이런 타구가 나오냐? 야. 고의 사고를 주고요. 자 여기서 아리아라 올립니다 유현진은 오늘 5이닝을 못 채우고 자 현재 구원으로만 6승을 거두고 있고요 아리아라 이야 기가 키힌다호자사 랜딩 자 이제 5회만 아 본래 마이크 터크먼 오늘 플레이한 것 중에 제일 잘했다 자 이제 박효준 쭈아 설마 어어 <웃음> <웃음> 아, 미치겠다. 나 이거 왜 완전히 갈랐다고 생각했지? 아, 아 이렇게 어, 지금 팔, 양쪽 팔에 힘이 다 빠졌어야지. 아, 야, 거기서 니가 퍼펙트인데 또 아웃이야, 얘는. 아, 미치겠네. 자, 6회 쏩니다. 어우, 아, 얘왜 이렇게 잘 치니? 자, 오스틴 스웨이을오 3타도 다만타 오, 오, 치고 달리겼어. 기 근데 안타야. 와, 얘들 미쳤는데? AI 왜 그러니? 자, 무사일삼우 어, 얘네 하위타선이 불을 뿜는데 아주? 몸쪽 높은 데다가 직구를 빡! 그렇지. 그렇지. 자, 일단 원아웃. 도나단 인디아. 오, 아. 슬라이더가 너무 높게 들어갔다 <laughs> 자1 4 2 3루 5대3 자 이제 클린업 트리오로 연결이 됐고요 어우 야 한강 들어갔어 또 어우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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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이소영 나이스 자 6대3 야 이소영 나이스다 타이밍 맞추려고 펜스 앞에서 살짝 기다렸다가 점프를 했는데 타이밍이 딱 맞았어요. 그래서 기다렸다가 오 나이스. 쓰리너를 막았네 이소영. 아. <laughs> 야 우리 불펜 몸좀 풀자. 계속 치니 이렇게. 실대상 일단 메릴켈리를 내보내 봅니다. 더 이상은 안 된다. 나이스! 자, 일단 막아냈고 자, 아직 우리 공격이 네번이나 남았기 때문에 다시 1번부터 시작하는 유회말 해서, 또하면 됩니다. 아아이이소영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고이이고이소영 아 이제 다시 I d 차 자, 이제 팀현수 아, 이건 잡히나? 아. 너무 내렸어. 헤도 아, 1 0트에 걸리고 이렇게. 이렇게 공격 끝납니다. 자, 이제 7회 초고요. 오 바로, 태그된건가? 아, 아, 어? 자 좋아 자 h e air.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ight. That's r i g h 우 t 야, 이거, 넘어가, 키 넘겨! 아, 마이크 터커먼 아, 오늘, 공수에서 굉장히 고생이 많으신 분이고요 야. 오! 자, 한화의 희망, 마이크 터커먼 나이스! 이야, 야, 오늘, 예절주르의 엉뚱한 시프트로 실점주고, 그거를 요한 방으로 좀 만회를 했어요. 자, 이제 두점 차경기. 파화의 미래는 박스니다 7대5가 됐고요. 아 여기서 투수 바꾼다. 아자 <아이씨> 아... 터크먼 그래도 나이스. 자, 아직 공격 두번 남았어. 자 8회 초. 자 잡을 수 있다. 터크먼. 자아 좋아. 좋아. n e 무슨 일이야? 야, 지금 메릴 켈리가 아웃 카운트를 7개를 아주 깔끔하게 잡아냈습니다. 앤드류 밀러가 8회 등판을 했고요. 우와. 아. 카스스 플라이 원아. 아, 여기서 지금 출루를 해야 되는데. 8회 말에. 자. 아 잡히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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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소영 좌전 안타 치면서 출루 성공. 김현수 선수가 자투한테 완전 쥐약이란 말이에요. 능력치가. 자 리오 루이즈 갑니다. 자, 2022 시즌 LG 트윈스 용병 타자 리오 루이즈. 쫙아 떴어 그냥. 여기서 주먹고자큰거한 방이면. 아이고, 이거. 이건... 아, 떨어지는 건데, 그냥 쳤네. 자, 구회초까지 왔구요. 자, 마에다 올립니다. 오시는 성적은 굉장히 안 좋구요. 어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자, 원하우. 좋다. 자, 투아우 아, 왜 이렇게 잘 치냐. 자 이소영 따라가 아이고 못 잡았어 자2 4 2루가 됐구요 자김광현 올립니다 나이스 김광현자 이제 우리 마지막 공격 아 대런 오데이가 마무리야 아 정말 그지 같네 아 이제 투구폼 극혐이네 진짜 아, 나는 로스터를 만들면서 하필 왜 얘를 넣었을까요 마무리에다가 좋아 원볼 오, 쓰리볼. 야, 이거 모른다다 야, 스트레이트 볼래. 긴장했나봐. 자, 다음이 대리 러프인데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자, 오타니 갑니다. 무사 1루에서가 중요할 것 같아서 좀 땡겨 썼어요 오타니. 뚜아. 아. 니 이게 왜 이렇게 떠? 황재균. 쩜. 역시! 오, 나이스. 자, 1-4-2로. 자, 자, 한화의 희망. 마이크 토커먼 자, 기회가 왔어. 자, 오늘 홈런도 하나 있으시고. 오늘 실수했던 거를 한 번에 만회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 야 아! 아쉽구요. 야 마이애미한테 7대5 패배 자 다음이 이제 홈에서 다저스랑 4연전인데 바우어 상대로 주먹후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 주먹후 한명 골라서 하는데 지금 수비 상황인데 오 잡았어 자 주먹후에 오늘 첫번째 타석 아 안뻗어? 안뻗어? 에이 좌익스플라이 으 잘 쳤어. 가라. 아, 아, 씨. 지금 양쪽 선발 투수들이 6이닝 동안 무실점을 하고 있고. 아, 이것도 잡아? 와, 미쳤네. 야, 8회까지 영대형이고, 크리스 플렉센이 지금 103국째 던지고 있습니다. 틸. 잡아줘. 어우 잡았어. 나이스. 자, 8회 말, 0대 0 상황, 1416. 쭈아! 아, 또안 뻗어. 야, 이게 연장까지 왔습니다. 아! 야, 오늘 다왜 이러냐? 아, 이번엔 무사 2루. 13회 말인데 아직 0대 0이고요 쭈아! 아, 이것도. 미치겠네 <laughs> 아이고 15회말 아이고 드디어 안타 낮췄다 자 2루까지 2루까지 그렇지 자 이제 15회말에 1사 2루 만들어놨고 자 이제 끝내기 주자가 될수 있는 자 이게 최지만인데 진짜 하필 또 좌완에 약한데 지만초이 아, 삼녀수 정려. 면 자, 여기서 드래 러프. 그래 러프는 좌측 킬러니까. 고의사고를 주죠? <laughs> 6번 누구니? 6번. 아, 박효준. 호이, 호이준 팍 승진. 와, 이 경기 어떻게 되나? 어떻게 되나? 아이. 저스가 이겼어요. 16회 결국 2점 주고, <laughs> 2대 0 패배. 와, 너무하다. 자, 2차전 심율 갑니다. 바이쿠 대 스티븐 스트라스버그. 오, 바이쿠. 나이스. 4승째. 2대 1 승리. 자, 이번에는 오타이대 타일러 말리. 아, 3차전은 다저스가 4대 3 승리. 4차전 다르비슈 대 패트릭 산도발. 오, 나이스. 5대3 승리. 그러면 4연전에서 2승 2패 균형을 맞췄고요 자, 필라델피아 4연전 첫번째 경기. 류현진, 리치일. 심을 갑니다. 호잇! 오타니를 얘들이 마음대로 라인업을 바꾸는구나. 심을 돌리면. 자, 또 어쨌든 한점차 승리. 3대2. 그 다음에 크리스 플렉센 선발. 저스틴 벌렌더랑 맞대결이고. 자, 4대2 승리. 플렉센이 시즌 3승째인 것 같은데. 자, 3차전. 바이쿠랑 에론스 발리. 야, 바이코 또 승리 투수. 나이스. 6대1 승리. 자, 오늘 방송 마지막 경기 심일 갑니다. 와, 이건 뭐야? 11대10 승리. <laughs> 승리 투수 메릴 켈리고. 자, 그래서 오늘 17 경기를 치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셔널 리그 중부 지구 순위 보면 지금 7할 오픈 승률로 미러키가 24승 8패, 7할 오픈 승률. 전력 1위 팀이라고 무서워했던 카디널스는 오히려 또 간신히 오할 승률이고, 이게 아무래도 심을 돌릴 때는 투수력이 중요하긴 한가 봐. 자, 여러분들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 안 하고 보시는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 댓글 좋아요 언제나 감사드리고요. 자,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다음 영상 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